어? 안 할 자신 있다고. 방송 안 해. 씨발 다 접어버릴 거야. 나 다 던져버릴 거야. 방송 안 해. 사랑아, 네가 얘기해봐. 오빠 방송 안 해. 우리 아이 가지면 방송 안 해. 아버지가 난 그게 음. 아, 아버지가 옛날에 유튜브 방송했는데 더러운 짓거리 해. 난 그게 싫어. 방송 안 해. 접어. 접을 거야. 접을 거야. 안 해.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나는 방송 접을 수 있는 사람이야. 안 해. 씨발, 족같아가지고. 다 던져버려. 나는. 뭐가? 방송 접는다니까? 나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다고. 아이가, 아이가 나타났어. 아이가 태어났어. 아버지, 창피해요. 나 이런 말 듣기 싫어. 방송 접을 거야. 안 한다고, 방송. 아내랑 아이만 생각해서 살 거야, 나는.